Zombie Apocalypse.
네, 이번에는 유바이오로직스입니다, 여러분. 유바이오로직스는 제가 이제 파동을 쟀을 때 만약에 뭐 얘가 1, 2면은 만약에 얘가 3이면 4 뭐 이렇게 돼가지고 5가 나온다 했는데, 지금 이거 5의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제 얘는 배제를 좀 하고, 얘가 이제 1이면 2고 여기까지를 3으로 볼게요. 3, 여기 4, 그리고 여기를 5로 보겠습니다. 5로 보면은 얘가 뭐 A, B, C 이렇게 뭐 끝날 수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얘는 1이겠고 얘는 이렇게 뭐 2겠고 이제 3이 나오겠죠. 만약에 나오면 3이 나오면은 일단 얘는 뭐 3만원까지도 볼 수는 있습니다. 있는데 만약에 얘가 A고 얘가 뭐 B면은 C가 만약에 이렇게 연장이 나오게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얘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일단은 저는 얘를 3으로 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일단 제 느낌상. 그러면은 일단은 뭐 더 증가는 할 수 있겠죠, 여러분. 한 3만원까지. 근데 약간 파동이, 이거를 파동으로 일단 보는 것도 좀, 잠시만요. 여러분 보세요. 일단 얘는 수렴형으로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갖고 결국에는 일단 상승이 크게 나왔어요. 나왔는데 일단 얘도 뭐 일단 27,500원 여기를 확실하게 넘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저항 이 부분을 좀 넘어줘야 안정이 좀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좀 못 넘고 다시 내려오면은 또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박스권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보세요 여러분, 여기 박스권 지금 이렇게 놀 거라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일단 뭐 캔들 자체는 뭐 정말 이쁘게 나왔습니다. 여기 마루보주죠. 마루보주가 뭐냐? 여기 꼬리가 이렇게 없는 거를 말해요. 이거를 white 마루보주라고 하거든요. White 마루보주.
요거는 이제 큰 상승의 시그널이라고 책에 나와 있어요, 일단. 근데 거래량이 한 이 정도 터져줬으면은, 거래량이 좀만 더 나와줬으면은 내일 또 상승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거래량이 생각보다 좀 더 안 올라져 가지고 조금 의아합니다. 네. 그러나 뭐 캔들 자체는 너무 이뻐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뭐 기관도 오늘 많이 담았잖아요. 기관이 17,000주를 담았고, 그다음 뭐 여러가지 해서 이제 뭐 외국인이랑 이제 개인만 팔고 이제 뭐 다 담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당장 꼬꾸라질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얘가 뭐 3파면은 이렇게 갔다가 한번 이렇게 잠시 내려왔다가 다시 갈 수 있겠죠. 근데 얘는 그 원익인가요? 100만 주 가지고 있는 신주인수권, 얘를 지금 이만큼 올려놓고 던지려고 그러는 건지 그거를 솔직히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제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일단 얘가 3파라고 하면, 여러분, 아니 3파가 아니라 얘가 만약에 5파면 어떤 또 가능성이 있냐면, 얘가 A고 B를 여기까지 볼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이렇게 ascending triangle로 해가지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왜냐면 B파의 경우에는 이게 상승하는 반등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번의 파로 해가지고 ascending triangle이 나와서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가는 게 거의 B파예요. 그러면 2파나 4파에서는 이제 그 descending triangle이라 해서 저점은 그대로인데 상승폭 이렇게 낮아지는 게 거의 2파나 4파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반등 3파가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얘가 만약에 B파가 아니라면은 여기서 상승이 내일 더 나와야 돼요, 일단. 근데 만약에 여기를 맞고 내려온다? 그러면 얘를 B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잘 보세요. 일단 여기 이제 고점 라인을 얘가 잘 넘는지 안 넘는지. 27,500원 정도 되겠죠, 여러분? 네. 요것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유바이오는. 네, 오늘 시외에서 마지막에 뺐는데 얘가 뭐 시외에서 뺐다고 해가지고 너무 쫄 필요는 없으시고 한번 내일 보시죠. 일단 12% 정도 나왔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여기 이제 다시 여기 반을 넘게 되면 그냥 얘는 이제 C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버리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일단 유바이오는 최악은 근데 뭐 아직 뭐 기술력이나 뭐 그런 임상 같은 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안 쪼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끝까지 들고 가셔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일단 5% 이상 수익이면은 그냥 익절을 공고를 드립니다. 아니, 뭐 전량 매도가 아니라 3분의 1, 뭐 5분의 2, 뭐 이렇게라도 익절을 하라 이 말이에요. 뭐 전량 매도를 하지 말, 뭐 하라는 말이 아니라, 아시겠죠? 네, 일단은 이제 그래서 유바이오로직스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은 한국금융지주입니다. 한국금융지주는 주봉으로 먼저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 뭐 특이사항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 뭐 좀 주가가 좀 많이 빠졌긴 했는데 얘가 파동으로 세보면 C 1, 2, 뭐 3, 4, 이제 4중이잖아요. 4파중. 그렇죠? 왜냐면은 여기 전고점을 넘는 파가 나왔다는 거는 얘를 거의 3파로 볼 수 있기 때문에 3파가 나오고 이제 얘가 4파 조정 파동으로 들어갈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 전 영상을 봐도 제가 이제 계산을 한 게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7만원 선까지 4파 조정이 나올 수가 이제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이거 다음에 다시 아마 반등이 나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일봉으로 보세요, 여러분. 일봉으로 봐도 얘는 굳이 파동을 안 보고 이렇게 봐도 돼요. 얘는 우상향 그래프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21선이랑 가까워지죠, 여러분. 그럼 얘가 21선 지지해 가지고 한 번 더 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더 크게. 뭐 그럴 가능성이 크겠죠, 여러분. 보시면은 점점 이제 고가를 좀 높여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파동을 안 봐도 이게 우상향 그래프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뭐 하락이 지금 나왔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도 한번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렇게 나온다고 해서 별 뭐 그렇게 놀랄 필요가 없는 그런 차트인 것 같아요. 일단 차트가 뭐 이쁘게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얘가 뭐 4파면 뭐 하나 둘 셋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일단은 21선까지 우리가 이제 한번 볼만합니다. 한국금융지주는 72,000원 정도죠, 여러분. 72,300원 여기까지도 갈 수 있고, 만약에 얘를 뭐 익절하시고 싶은 분은 뭐 지금 당장 익절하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린 지가 이때 드렸기 때문에 이때 유튜브에 아마 제가 이제 공고를 드렸을 것 같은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래도 여기 이 정도 수익이기 때문에 뭐 언제든 익절을 하시고 싶으시면 하셔도 됩니다. 뭐 카카오뱅크는 아직 상장이 한참 남았기 때문에 얘가 언제까지 4파가 진행될지는 몰라요. 근데 슈팅 한번 주면은 뭐 빠져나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딱히 지금 얘를 만약에 따로 이렇게 끊어도 1, 2, 3, 4, 5가 나오고, 아니면 여기까지 5로 볼까요? 5로 나오고 A, B, C가 나온 다음에 다시 1, 2, 3, 4, 5 갈 거예요. 그렇겠죠, 여러분? 지금 파동으로 봐도, 이렇게 잘라서 봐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금융지주는 별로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아톤입니다. 아톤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가 1이고 2가 언제 나올지 모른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분명히. 그래서 2가 만약에 얘가 1이고 얘가 2면은 2가 어디까지 나올지 한번 볼까요? 계산기 come on, 계산기 모르겠습니다. 1 파면 얘가 고가 28900 빼기 저가 22650 하고 곱하기 0.382를 해봐요. 그러면 2390원까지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럼 2390 빼기 고가에서 빼는 거예요. 28900 하면은 26,510원이죠, 여러분. 근데 얘가 원래는 26,510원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 여기 깼어요. 여기 깨면 61.8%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다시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61.8% 그러면 3,862원이죠. 빼기 다시 이 고가를 빼요. 하면 25,037원, 즉 25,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이 부분을 일단 2파에 이제 61.8%라고 지금 이제 계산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25,000원 지키는지 한번 보자고요. 아톤이 만약에 25,000원을 지키고 이렇게 올라간다? 그럼 얘는 이제 3파가 시작되는 시그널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리고 여러분들, 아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선가요? 여기서 얘는 지금 1파 중이라서 언제 2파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사도 2파 조정 맞을 각오가 있으신 분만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떨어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 여기서 떨어진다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은 저는 할 말이 없어요. 저는 얘가 무조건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얘는 떨어지더라도 일단 25,000원 지지하는 거 보고, 만약에 더 떨어지면 최악의 경우에는 여기를 보세요.
존버님 따뜻한 차 한 잔 드시고 힘내세요. 카톡방은 넘 신경 안 쓰시는 게 좋을 듯쇼. 마음이 편해야 오래 갑니다. 화이팅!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 이제 22,650원까지도 이제 내려갈 수 있어요. 최악은. 그러면 이제 2파와 2파의 저점이 여기 C파랑 이제 똑같을 수 있거든요. 여기 1파 시작점이랑 더 내려가면 안 되지만 똑같을 수는 있기 때문에 25,000원을 깨면 22,650원까지도 이제 한번 생각은 하고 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아톤은 뭐 지금 뭐 기관이라 좀 많이 팔았는데 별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조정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아톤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이제 가온미디어입니다. 가온미디어는 얘는 여기 뭐 1파가 됐고 2파가 여기서 끝났을 수도 있고 2파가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뭐야,
확률 10,000원 보낸다는 게 1,000원 보냈나봐요.
네, 보시면은 얘는 그냥 이렇게 이제 횡보를 박스에서 할 수도 있어요. 2파가 아직 안 끝났으면. 근데 제 생각은 일단 뭐 1이고 여기가 2면 일단 얘가 3이 나와야겠죠. 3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뭐 얘를 3파에 또 3의 1 이렇게 보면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가 나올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러나 얘가 이제 뭐 시총이 좀 너무 작고,
커피 말고 박카스 드세요.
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게 3의 여기가 1이겠죠? 3의 2고 그리고 3의 3, 3의 4, 3의 5가 나올 수 있는데 얘는 시총이 너무 작아서 뭐 어디까지 갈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뭐 7,000원 근방까지 오면은 뭐 털자, 뭐 여기서 관심 종목 리뷰를 종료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근데 얘가 지금 얘도 똑같이 지수가 밀리면서 똑같이 밀린 거예요. 마이너스 3% 정도 밀린 건데 일단 얘는 어디까지 봐야 되냐, 여기 1파, 만약 이게 1파라면 여기가 1파라면 4파가 1파는 넘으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넘는지 안 넘는지 잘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얼마냐? 5,950원. 5,950원을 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넘을 수도 있어요. 넘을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지수 때문에 밀리는 거는 좀 한번 배제를 좀 해보세요. 일단 <laughs> 아시겠죠? 그리고 일단 21선을 지지했기 때문에 내일 한번 지켜보시면은 뭐 반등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만약에 얘가 4파를 여기서 끝내면 뭐 다시 5파가 해가지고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한번 희망을 가져보자고요. 가온미디어도. 그러면 지금 오늘 기관이 담았어요. 일단 가온미디어는 기관이 담았고 뭐 조금씩 들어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일단 뭐 좀 많이 담아줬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개미만큼 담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잘 담고 있다가. 그렇죠? 아직 기관이 많이 안 팔았어요. 여러분 보세요. 얘 거의 안 팔았어요. 내가 봤을 때 기관이랑 금융투자랑 똑같은 것 같은데 새끼들. 아무튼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온미디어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